도리랑
순이랑. 어? 오빠 어디 있어?
순이야, 나 순이 주려고 팬케이크 굽고 있어.
팬케이크?
야, 여기 봐, 여기 여기.
뭐야, 다 탔잖아!
<laughs> 순이를 위해서 이렇게 맛있게 팬케이크를 구웠지.
<laughs>
야, 이거 뭐야?
우와!
얼굴도 안 보여.
얼굴이 새까매졌네!
<laughs> 이거 너무 많이 탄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순이야, 여기에 새로운 비밀과일 친구들이 또 나왔대.
어, 진짜?
우리 그러면 오늘도 친구들을 찾아볼까요?
가보자고.
<laughs> 일단 이거 먹어. 순이를 위해서 만들어 왔으니까.
우액우액.
뭐야, 내가 열심히 구웠다고.
다 탔다고!
이야! <laughs> 그러면 새로운 친구들 한번 찾아보자.
<laughs> 응?
도리와 순이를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꾸꾸!
어디 보자. 어떤 게 나왔나? 어? 여기 동그란 것도 있고, 여기 모양이 특이한 것도 있고, 어떤 친구인지 궁금하다, 그치?
동그란 거 이거 뭐야? 어!
여기 쭈그렁 방탱이도 있어.
<laughs>
<laughs> 어, 얘는 알겠다. 얘는 파인애플이다, 그치?
파인애플 엄청 크네!
오, 그러면 우리 이걸로 조그만 걸로 변해서 가자.
어떤 거?
캐비어.
캐비어.
캐비어가 제일 찾기 편하잖아.
그럼 나도 캐비어로 간다!
어?
우와!
순이 왔어요?
이거 완전 조그매!
<laughs> 원래 캐비어가 제일 찾기 쉽잖아.
가자, 가자.
여기에 새로운 공간이 생겼다고? 새로운 공간은 바로바로 화장실!
화장실?
아이고, 여기로 빨리 날라오세요.
가자.
이쪽으로 슝.
숑.
한 번 더. 철푸덕 철푸덕 철푸덕.
철푸덕 철푸덕 응가로 가자.
<laughs> 근데 캐비어는 맛없는데. 나 캐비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진짜? 좋은 거 아니야 그거?
어, 이것도 좀 탄 거 같잖아. 아까 팬케이크처럼.
<laughs>
<laughs> 순이야, 이쪽을 지나서 여기 안쪽으로 가면 저기 화장실에 과일들이 우글우글하구만.
우와, 친구들 엄청 많네.
어, 과일들이 화장실에 이렇게 많으면 어떡해?
우와, 이렇게.
어? 저기 뒤에 바로 찾았다.
어디?
여기 뒤에 있잖아. 우와, 이거 메론이다, 메론.
우와!
멜론을 바로 찾았죠?
오, 찾았지.
나 멜론을 완전 좋아해, 그치?
어? 엄청 맛있잖아.
어, 음, 그러면 다음 것도 찾아보자, 일단. 하나 찾았으니까. 음, 근데 친구들 여기서 다 뭐하지?
친구들 다 올라가는데?
변기에 들어가고 싶나봐. 가보자.
응가하러 가야지.
으, 좀 더럽지만 변기 쪽으로 가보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가자, 가자. 헛들, 헛들. 어어?
어, 저기요, 치지 마세요. <laughs> 야, 밀지 마.
밀지마, 밀지마!
이거 순이 아니야?
<laughs>
<laughs> 순이야, 여기 변기로 올라와봐.
왔어, 왔어.
저기 변기 위에 올라가야 돼.
위에?
저기 뚜껑 뒤에 보여?
뚜껑 뒤에. 어!
어, 우리 저기로 가야 돼.
어떡해. 아!
<laughs> 안 돼. 나 한번 넘어가 볼게. 슉.
야, 떨어졌다! <laughs> 다시 다시 힘내서 변기까지 멀리 날아가야 되나봐.
이렇게, 이렇게. 오. 우와, 또 떨어졌다!
<laughs> 여기 경쟁이 치열하구만.
으, 어렵구만.
한 줄로 쓰세요, 한 줄로. 우와, 저 친구 올라갔다.
줄 서, 줄 서!
나도 나도. 아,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야겠네. 여기서 대각선으로. 순이다 봐봐.
응?
슉! 이렇게 올라가면 되지.
우와, 어떻게 갔어?
하하, 이거 뭐야? 우와, 이건 망고스틴이다, 망고스틴.
이렇게! 우와, 나 변기에 빠졌어!
야!
<laughs> 으아, 살려줘!
<laughs> 순이야, 변기에서 나와.
<laughs> 나가고 싶어, 나도!
야, 순이, 띠용띠용.
이거 안 돼! 오빠!
<laughs> 아, 순이 냄새난다.
<laughs> 으아. <laughs>
순이 그럼 여기 들어오고 있어요.
응?
어, 여기 망고스틴.
어, 망고스틴!
그녀가 과일 세계의 여왕인지 아닌지 여전히 비밀입니다. 과일계 여왕이래.
어, 진짜?
야, 근데 왜 이렇게 생겼어? 순이야, 응아같이 생겼는데? <laughs> 순이 망고스틴 먹어봤어요?
어, 뭔가 이상한데? 나 망고스틴 안 먹어본 것 같아.
과일계 여왕이라는데 일단 구워볼까? 또 구워, 또 구워, 또 구워.
아, 이거 그거 아니야? 흰 색깔 아니야?
순이 하는 동안 나 굽고 있을게.
나 얻었어.
지글지글지글지글. 어? 그럼 와봐.
어, 알겠어?
순이는 메론으로 변신해, 메론.
메론, 메론, 메론 어딨냐? 여기 있다. 야, 변신하자!
오, 왔다, 순이!
아하하, 우와, 엄청 크다.
<laughs> 메론은 귀엽다, 그치?
응.
순이도 여기 올래?
이렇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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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이 너무 무거운데?
나 지금 망고스틴 굽고 있거든. 지글지글지글지글.
지글지글지글.
순이도 헝겊인형.
응.
야!
와!
야! 뚱뚱이!
<laughs>
<laughs> 어? 망고스틴이 원래 까매서 안 까매지는 것 같은데?
그래?
어, 이거 뭐야? 순이 여기 봐.
어디?
여기 완두콩 있잖아, 완두콩.
우와, 얘 귀엽게 생겼어!
<laughs> 우리는 오늘 저기 완두콩을 찾으러 갈 거야.
어, 진짜?
아니, 재밌겠지? 야, 됐다, 됐다, 됐다.
나도.
망고스틴 완성!
우와!
이 정도는 돼야 맛있게 먹을 수 있지.
<laughs>
아이고, 이 정도는 돼야 맛있게 먹을 수 있지.
메론도 구워볼까? 지글지글지글.
메론은 안 구워질걸?
어, 여기 바닥에 구워지고 있어.
어, 진짜? 메론. 어, 메론도 여자야, 여자.
여자친구였어?
그녀는 수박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뭐야, 메론, 메론이 워터멜론?
<laughs> 수박은 워터멜론이다, 맞다.
어.
야, 순이야, 와봐.
오빠 나 봐!
야, 순이 탔다.
타다 타다!
아, 아이, 자.
메론 살려!
우와, 까맣게 탔다, 그치?
<laughs> 응! <laughs>
<laughs> 까맣게 탄 메론은 맛있을까요? 내가 맛 좀 보자. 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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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짝 돌아가면서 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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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짝.
어, 아, 뭔가 기분 나쁜데?
아이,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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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
<laughs>
<laughs> 순이 너무 맛없는데요? <laughs> 순이야, 그러면 우리 완두콩 찾으러 한번 가볼까?
완두콩 너무 귀여워.
응. 그러면 나 뭘로 가? 나 당근으로 가야겠다.
당근?
순이는 오렌지로 가자.
오렌지 여기 있다.
내가 좋아하는 당근.
이렇게 떼굴떼굴떼굴.
이번에 우리는 변기 안으로 들어갈 거야. 야, 박치기 하지 마!
<laughs>
<laughs> 여기 가서 변기 안으로 들어갈 거야.
나 아까 변기 갔는데? 이상한 냄새가 나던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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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근데 순이는 가벼워서 튕겨져 내려왔잖아.
아!
변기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야 돼.
어?
가보자.
들어가기 싫은데?
어, 좀 더럽지만.
변기 안쪽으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당근 화이팅, 당근 화이팅, 당근 화이팅.
당근, 오렌지.
왔다. 순이야, 내려가 보자.
어?
하나, 둘, 셋. 야, 내려갔다.
와!
우와, 변기 안으로 꼬르륵 꼬르륵 꼬르륵.
꼬르르르르르.
아, 순이 응가냄새. <laughs> 우와, 순이야, 우리 내려왔다.
오빠 여기 어디야?
오, 오렌지와 당근이 여기로 내려왔죠?
오, 그런가 봐.
여기는 진짜 비밀 공간인가 봐. 변기 밑에 이런 공간이 있다니. 야, 뭐야, 저 계란이다.
우와!
어? 완전 귀엽게 생겼다, 그치?
어, 온다, 온다.
어, 안녕하세요, 계란님. 딱 알맞은 타이밍에 왔군요.
맞아요.
목소리 왜 이렇게 귀여워? 놀랍게도 당신은 집주인에 의해 발견되지 않고 여기에 도착했습니다.
오.
우리는 비밀과일이니까요. <laughs> 오, 지연에 대해 사과합니다. 저는 이 에담의 저택의 집사입니다. 우와, 순이야! 여기는 에담의 저택이고 이 계란의 집사인가봐, 집사.
아하.
지금 콩들이 낮잠 자고 있고. 우와, 아기들이다, 아기들.
너무 귀여워.
완두콩 아기들인가봐.
응.
오. 에담의 부인은 낮잠을 자고 있다는 사실도 모르고 콩이 사라진 줄 알았기 때문에 패닉에 빠져있대. 아기들을 잃어버렸나 보다, 그치?
그런가 봐.
그래서 요청이 있어요. 무슨 요청인데요? 콩을 에담이모 부인 배에 다시 넣으래.
우와.
뭐야, 박치기한다.
박치기, 박치기.
<laughs> 아니, 순이야, 우리가 아기들을 엄마 뱃속에 다시 집어넣어줘야 되나봐.
뱃속에 넣으면 어떡해.
저기 봐, 저기 봐.
가자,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우와. 엄청난 임무인데?
나 근데 좀 좋은 걸 올 걸 그랬다.
왜?
당근 이거 너무 느린데요?
<laughs>
어? 순이야, 여기 이름 있다. 얘 이름은 마메코야, 마메코.
마메코에게 밧줄을 놓으래.
둘째는 마메스케.
마메스케.
그러면 셋째는 마메오. 우와, 귀엽다, 그치?
새 쌍둥이인가 봐.
응. 어? 밧줄을 연결하세요. 어, 연결했다.
연결했다. 어어.
애기야, 일어나, 일어나.
가자, 가자.
일어날 시간에 엄마가 기다리고 있잖아.
아, 데리고 간다.
<laughs> 우리가 데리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 저기 엄마 있다. 엄마 뱃속으로 다시 넣어주면 되지.
응?
여기 오세요.
마메코. 이렇게, 이렇게.
나는 마메스케.
애기들, 애기들 괜찮아?
어, 엄마 저기 있는데?
뭐야, 데리고 가는데 계속 자.
어머니, 저희가 아기 데리고 왔어요.
데리고 왔어요.
와, 뭐야?
어?
어, 울고 있다, 그치?
어?
야!
어?
<laughs> 순이야, 갑자기 화냈어.
저, 저희가 데리고 왔어요.
야, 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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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한다, 공격한다. 도망쳐, 도망쳐.
어?
하나, 둘, 하나, 둘.
어?
뱃속에 어떻게 넣지? 야, 저거 온다!
와, 와!
어?
지금이야.
순이야, 지금 뱃속에 넣으면 되나봐. 끌고 가, 끌고 가.
됐다. 오, 넣었다, 넣었다.
야, 순이 넣었다. 나는 못 넣었어.
나 넣었어.
순이도 넣어. 하나 더 데리고 와.
어, 나 간다.
응.
야, 온다! 야! <laughs> 아이, 아이고, 아이고.
셋째야, 너도 가자.
오, 지금이다. 순이야, 나 넣을게.
응?
꿀에 넣자. 오, 예! 중간에 넣었고. 나 넣었어, 넣었어.
나 셋째 데리고 가고 있어.
응.
으짜, 으짜.
야, 온다! 아이고, 아이고, 어머니!
아이고, 아이고.
저희가 도와드리는 거라고요.
저희 애기 데리고 왔다고요.
야, 모자 공격이다.
으악, 도망쳐.
나 따라온다. 순이야, 나 체력 한 칸 남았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간다, 간다.
순이가 넣어주세요.
어머니, 너무 멀리 있어.
응, 어. 야, 모자 계속 따라와. 나만 따라와.
으악, 나, 아이고, 독가, 독가.
순이야, 나 피 한 칸 남았거든?
어.
야, 온다, 온다. 순이가 넣어줘야 돼.
너무 멀리 있어서, 이, 이. 자.
아, 자꾸 나만 공격해서 그런가 봐. 그럼 나 순이한테 붙어있자.
으악, 나 한 칸 남았어. 으악!
야! <laughs> 순이 잡혔지?
어!
이야, 큰일 났다.
오빠, 오빠, 빨리 저 애기 잡아야 돼.
어, 걱정하지 마. 내가 애기 잡아올게. 애기를 연결하고 쇽! 연결했어.
애기 잘 잔다.
엄마 온다, 엄마 온다! 엄마 온다!
엄마!
야!
으악! <laughs>
야! <laughs> 순이야, 우리 엄마한테 당해버렸는데요?
이거 어떡해!
우리 너무 무거운 거라서 그런가 봐. 우리 그럼 다른 걸로 오자, 그치?
어.
어, 여러분, 여러분은 실패했습니다. <laughs> 친구들과 다시 시도해 주시겠어요?
다시 올게요.
응, 저희 다시 올게요, 애기들 데리고. 집사님, 여기서 기다리고 계세요. 우와, 문 닫힌다. <laughs> 순이야, 나는 지금 계란으로 왔어.
난 레몬.
아, 순이 레몬으로 왔구나.
응.
오, 우리 비슷하게 생겼다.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 보자.
하나, 둘, 셋!
이렇게. 으아!
야!
우리끼리 부딪혔어!
나! <laughs> 순이야, 박치기 하면 어떡해?
<laughs> 이게 뭐야!
야, 다시 가자, 다시, 다시. 이렇게 올라가서.
한 사람씩 들어가야겠다.
응. 내가 먼저 들어갈게. 따라 들어오세요.
응?
간다. 쇽! 꼬리!
우리, 나도, 우리!
순이 내려와. 오예, 내려간다! 우와, 이번에는 다른 친구랑 또 같이 하나봐.
오, 그럼 더 쉽겠는데?
바로 가자!
간다, 간다.
나는 그러면 이번에는 셋째를 데리고 가야지.
난 그러면 둘째.
나 맘에 뭐 데리고 가야지.
어, 그럼 나 아까 얘 첫째를
어. 어, 한 명씩만 넣으면 돼, 그러면.
가자.
야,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엄마가 기다리고 있다고, 강낭콩.
강낭콩, 귀여운 강낭콩.
야, 당근 친구 저거 뭐해?
저 왜 뛰어다녀?
당근 친구 놀고 있어.
<laughs> 아, 이럴 수가.
할 줄 모르나 봐, 그치? 야, 우리끼리 하자.
우리끼리 하자. 어머니, 다시 왔습니다.
다시 왔습니다. 야, 진짜 무겁다, 그치? 순이야, 엄마가 공격할 때는 애기 놓고 도망가야 되나 봐.
어, 어. 아.
이게 무거워서 도망이 안 가죠, 그치?
우와, 또 소리 지르겠지.
이야, 내 아들은 어디에?
순이야, 살아남으세요.
응?
도망가, 도망가. 온다, 온다, 온다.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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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엄마의 공격! 지금이다!
으악! 지금이야!
바로 도착!
지금, 지금, 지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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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들 들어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애기들 어떻게 됐어?
넣었다, 넣었다!
얘, 나 못 넣었어!
또 뭐 넣었어?
어, 순이가 좀 해봐.
뭐야!
한 명 더 데리고 와. 야, 온다!
엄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못해?
넣을게, 넣을게, 넣을게. 엄마가 뒤쪽으로 서 있어서 그래. 야, 좀 들어가! 야, 또 못 넣었다! 엄마가 반대쪽으로 넘어져.
이렇게, 이렇게.
됐다.
됐어?
지금이다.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애기야. 빨리 와, 애기야. 애기 여기 들어가! 안 돼! 안 돼!
안 돼! 일어난다!
<laughs> 순이야, 또 못 넣었다.
<laughs> 뭐야! 됐다.
어, 조심, 조심.
지금이야!
뭐야.
됐다.
순이야, 이거 브금 꺼야겠다, 브금.
어.
브금 꺼주고. 조심조심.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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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기야!
왔다, 왔다, 왔다! 지금이다. 자꾸 반대쪽으로 쓰러져. 요! 요!
넣어야 되는데!
요!
으악, 나도 못 넣었어!
야, 애기 좀 데리고 가세요, 어머니.
<laughs>
어? 순이야, 당근 친구 왔다. 지금, 지금, 지금.
어.
어? 이거, 이번에도 안 되겠다, 순이야.
어머니가 이상하게 넣어줬어.
어. 야, 애기 데리고 가자, 빨리.
어.
하나, 둘, 하나, 둘. 우리들이 붙어있으면 이쪽으로 쓰러져. 됐다.
으악, 부딪혔지만 넣었지! 예!
어? 순이 넣었어요?
어!
순이야, 모조 공격 피해, 피해, 피해!
이제 오빠만 하면 돼!
어, 내가 해볼게. 왔다, 왔다.
으악! 이...
나에게 기회가 왔다! 들어가, 애기야, 들어가!
성공!
예! <laughs> 내가 넣었지?
오빠 난 또 죽었어.
어? 순이가 두 명이나 넣었는데?
으아.
<laughs> 우와! 어머니 배가 불룩불룩 가득 찼어.
우와!
어, 엄마 간다, 엄마 간다.
어디 가는 거지?
응? 어? 내가 알기 전에 너희 셋이 모두 돌아왔어.
그게 무슨 말이지?
여기, 와!
우와!
<laughs> 우리가 세 명 다 넣었잖아.
<laughs> 너무 귀여워!
휴. 어? 엄마는 이제 자러 가나 봐, 그치?
오!
아기들을 다 찾았군. 저기요, 저희가 아기들 찾아드렸는데 왜 고맙다고 말도 안 해요?
그러게?
뭐가 이상한데? 마침내 그녀는 침착해졌어요.
맞아, 아까 너무 무서웠어!
완전 무서웠어, 그치? 어, 잠시 휴식을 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고마워요.
네?
어? 집사님이 우리한테 고맙다고 해준다 그래도, 그치?
응.
어? 이거 어디 가는 거지?
뭐야? 뭘까?
이게 뭘까?
물?
아! 우와! 순이야, 나 마메오 얻었어.
나도 얻었어!
순이도 마메오 얻었어?
어!
뭐야, 여기 뒤에 또 있다. 순이야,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저, 저, 저.
여기 문 뒤에.
가고 있어.
야, 이거 뭐야? 치킨 너겟이네.
우와!
하하하. 그럼 다시 돌아갈까요? 우리 세계로?
응?
어, 마메오? 어, 마메오를 내가 들고 다니던 애였네? 가자, 가자.
가자.
마메코, 마메스케.
간다!
응. 다시 우리는 변기 속으로 쏙 들어갑니다.
우와, 올라간다! <laughs> 어딨지, 어딨지?
그러면 순이는 마메오로 변신해봐.
마음에, 마음에, 어, 저기 치킨 너겟도 있네.
우와, 마메오 있고. 나 치킨 너겟 봐야지.
와, 너무 귀여워.
순이 보자.
이거 봐.
우와, 강낭콩 완전 귀엽네.
예?
설명 뭐라고 적혀있어?
설명은,
나 치킨은 그는 현재 에담의 저택에서 숨바꼭질 중이며 아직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어, 나는 그는 세 형제 자매 중 장남입니다.
어, 첫째네, 첫째.
유치원에서 가장 빠른 달리기 선수래.
유치원에서 가장 빠르대?
우와!
어, 그러네. 옆에 애들보다 순이 크다.
그래?
순이 첫째라서 그런가 봐. 얘들은 작은데?
오호!
오, 이거 깰 때마다 한 마리씩 더 주나 보다, 그치?
어, 저기 친구는 작다.
그러면 나는 맛있는 치킨 너겟을 좀 구워볼까요? 어, 이렇게 순이를 위해서 구워야지.
어허허허, 맛있겠군.
순이야, 이번엔 내가 적당히 잘 구워줄게, 안 타게.
응?
보자, 보자. 익고 있나요? 음, 맛있게 익고 있군. 등이 지글지글지글지글.
지글지글 먹으러 왔다.
와, 순이야, 크나?
아!
<laughs> 순이야, 다 익은 것 같아?
어, 어, 이건 것 같아.
됐어? 가자, 가자, 가자.
먹자, 먹자.
일어나, 일어나. 야, 맛있게 익었다, 이번에는, 그치?
와, 엄청 맛있겠어.
갈색깔 됐어.
어!
지글지글. 순이 이거 좀 드세요, 강낭콩.
짭짭짭짭짭짭.
자, 나, 나 강낭콩 먹어야지. 짭짭짭짭. 서로 먹어, 서로 먹어.
<laughs> 서로.
<laughs> 순이야, 우리 그러면 마지막 친구를 찾으러 갈까요?
어디?
일단 쪼꼬미로 변신해서 와.
응.
음, 이번에도 땅콩으로 갈까, 나는? 난 땅콩으로 갈래.
땅콩?
응. 순이도 작은 거 아무거나 해.
나 방울토마토.
어, 가자, 가자, 가자. 응. 여기로 올라와서. 순이야, 이번에는 저기 반대쪽까지 날아가야 돼.
우와, 멀리 날아갈 테네.
어, 저기다, 저기, 저기. 나 보인다, 파인애플.
어, 어.
순이 보여요, 저쪽에?
어디?
변기 반대쪽. 선반 위에.
우와? 어, 보여.
저, 어, 저기 있지? 저 가지러 가야 돼.
어떻게 가?
일단 여기 올라가자. 여기 올라가야 돼. 여기 올라와서.
야! 어디, 어디?
응. 저기 물 날아갈 때 물살의 힘을 이용해서 반대로 날아가는 거야.
어, 나부터.
순이 먼저 출발!
으아, 뭐야, 이게!
순이야, 점프하면 안 되지?
<laughs>
<laughs> 그냥 이렇게 나 잘 봐봐.
응?
이렇게 빠지면 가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까지밖에 안 내려가는데?
뭐야?
나 더 가벼운 거로 와야겠다.
응.
나 그러면 아까 그걸로 올게요, 캐비어.
응?
그러면 다시 캐비어로 변기 속에 날아서 이렇게! 예!
갔어?
<laughs> 순이야, 나 한 방에 얻었어.
우와!
캐비어는 가벼우니까 멀리 날아가지.
나도 간다, 간다, 간다.
어, 순이 하는 거 한번 지켜봐야지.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리가 너무 길어!
어, 일단 반대쪽으로 넘어가서.
응? 여기서?
우와, 나 물이 뚝뚝뚝 떨어지는데?
이렇게 가서?
그냥 들어가면 돼. 걸어서.
야!
에,
아, 순이는 실패!
실패! 나 물에 젖었어!
<laughs> 순이는 나중에 다음에 다시 얻으세요.
응?
그러면 내가 파인애플을 보여주지.
와, 엄청난데.
그녀는 에그에서 스킨케어에 대해 배우고 있습니다.
오!
아, 피부가 이러니까 스킨케어에 대해서 배운대.
아!
<laughs> 껍데기가 이렇게 울퉁불퉁하잖아, 그치?
그래!
순이 어딨어요?
아, 이렇게 왔어.
어, 순이 망고스틴 왔네. <laughs> 순이야, 어때? 오늘 비밀 과일 친구들 찾는 거 완전 재밌지?
오늘도 엄청 재밌었어!
어, 오늘 좀 변기에 들어가서 무섭긴 했지만. <laughs> 친구들도 여기 와서 다양한 비밀 친구들을 찾아보세요.
찾아보세요.
그럼 친구들 안녕!
안녕!